자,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보면 이거예요. 예수님이 과부의 아들을 살리는 거예요. 과부의 아들이 죽어서 관에 넣어서 상여에 매서 가는데 예수님이 세워놓고 살렸단 말이에요. 그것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봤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 있는데 세례 요한한테 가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죽은 자를 이렇게 아들을, 청년 죽은 자를 장사 지내러 가는 아들을 살렸습니다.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자기들에게 있는 제자 두 명에게 야, 너들 가서 예수님한테 한번 물어봐라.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인지, 내가 그분을 그렇게 증거했던 것처럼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지, 아니면 우리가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되는지, 메시아가 아니고 다른 분인지 좀 물어보고 와라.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두 명의 제자가 가가지고 예수님한테 묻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뭐라고 묻냐면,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 말씀도 안 하시고 이십일 절에 이렇게 보세요. 한번 이십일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침 그 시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소경을 보게 하신지라. 그때에 예수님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질병 들고 고통당하고 귀신 들리고 소경된 사람들을 많은 거예요. 소경도 우리 성경 뭐 몇 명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많은 사람을 고치신 거예요. 그런데 보게 된지라. 그러니까 이 상황들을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다 봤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거 다 본 다음에 그 제자들에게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같이 읽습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네가 여기서 본 것 그대로 두 번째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라는 얘기는 예수님이 기적과 이적만 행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메시지를 전했단 말이에요. 이 메시지 전한 것까지, 그러니까 그 기적과 이적과 표적과 하나님의 메시지 설교한 것까지 세례 요한에게 그대로 증거해라. 그러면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 해라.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라는 얘기는 누가복음 사 장에 기록되는데 이 말씀은 이사야서에 기록된 말씀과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얘기해 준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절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한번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지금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이 실족하고 있다라는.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에요? 세례 요한이 믿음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감옥에서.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은 그가 육 개월 되어졌을 때에 뱃속에서 엘리사벳 뱃속에서 육 개월 되어졌을 때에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를 만나요. 그때 성경에서 누가복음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세례 요한이 성령에 충만해서 뱃속에서 뛰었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뱃속에서 만나서. 그러니까 이때가 되어지면 마리아 뱃속에 예수님이 이렇게 성령으로 성육신된 성령으로 잉태되어진 지가 한 달도 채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천사를 만나는 순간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잉태됐거든요. 그리고는 그, 그 얘기를 할 때 성령으로 잉태된다라는 얘기를 할 때 마리아가 그래요. 천사 보고, 가브리엘 천사 보고, 어찌 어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애를 생기가, 앵기가 생길 수가 있습니까? 사람으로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된다 하시면서 한 얘기가 네 먼 친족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아 애를 못 갖는다 그랬는데 애가 지금 들어섰다. 그게 세례 요한이거든요.
그 말을 듣고 마리아가 아멘 하고 간 거예요. 야, 아멘 한 게 애가 들어선 거예요. 그 성령으로 잉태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곧장 그 집에 가서 뭐 준비했겠죠. 짐 주섬주섬 짐 싸가지고. 왜냐하면 어, 이, 이 베델로 베들레헴으로 가야 되니까 거리가. 그러니까 그 가봤더니 진짜 나이 많은 엘리사벳이 육 개월 돼서 배가 부른 거예요. 노인이. 할렐루야. 노인이 배 부른 거예요. 노인이. 노인이. 그때 마리아 뱃속에 있는 예수님은 뭐 한 달도 채 안 됐겠죠. 예. 세례 요한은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됐겠고. 그러니까 요새 얘기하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러잖아요. 그죠? 오 개월 전에는 생명체라고 인정할 수가 없어서 낙태는 되고 오 개월 넘으면 안 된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그냥 수정이 되어지는 순간 그 속에 영이 벌써 임한 거예요. 생명체가 존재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몇 개월 되어지기 전에는 낙태가 되고 뭐 몇 개월 된 다음에는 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음. 그래서 이렇게 육 개월에 되었을 때도 성령 충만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복음을 전하면서 하는 얘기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러면서 설교할 때 유대인들이 그러잖아요. 너가 그럼 메시아냐? 아, 나 메시아 아니다. 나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의 신들매를 신끈을 메고 풀기에도 감당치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 그래서 예수님을 얘기하고 예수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오시니까 예수님을 향하여 세례 요한이 보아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리고 예수님이 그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신단 말이에요. 그 세례를 받을 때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음, 어, 비둘기 같은 성령님이 예수님에게 임하시고 그것이 사람 눈으로 보고에 임하셨고 사람 귀에 선명하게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아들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걸 다 들었단 말이에요. 이런 엄청난 사건의 주인공이 세례 요한이에요. 이 정도 되어지면 믿음이 흔들리면 돼요, 안 돼요? 흔들리면 안 되죠. 그런데 요 세례 요한이 믿음이 흔들리는 거 왜? 감옥에 있으니까. 이제 그의 나이가 뭐 서른하나 뭐 그 정도 됐겠죠.
예수님보다 조금 육 개월 빠르니까. 근데 감옥에 갇혀가지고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환경이 어려우니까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환경이 어려우니까. 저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런 환경 저런 환경이 있는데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온 거는 어쩌면 세례 요한보다가도 믿음이 좋은 음, 그런 믿음의 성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축하 인사 한번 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축하 인사하면 좋을까요? 네, 훌륭하신 분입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음. 네, 훌륭하신 분입니다. 네, 훌륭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세례 여인으로 태어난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는 없느니라. 그런데 그 이후로는 천국은 침노당하나니 침노하는 자의 소유라. 세례, 우리가 천국을 바라보고 달려가면 세례 요한이 시험 들었어도 저와 여러분은 시험 안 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려움은 있고 힘든 건 있고 주저앉고 싶을 때도 많고 낙심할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지만 예수님 바라보고 천국 바라보면 이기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믿음으로 이기는 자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눈먼 자가 보고 문둥병자가 깨끗게 되고 귀먼 자가 듣게 되어지고 눈먼 자가 보게 되고 귀신들이 떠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된다 해라. 그대로 얘기해줘라. 어, 그 뒤에는 세례 요한이 뭐 어떤지는 몰라요. 그냥 목배임을 당하고 이제 순교를 당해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 좀 전에 말씀 것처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되매 이루리라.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에, 우리가 생각하는 타이밍에 하나님이 복을 주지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 말씀 때문에 많이 갈등하고 또 많이 고민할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있는데 아, 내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타이밍에 맞춰서 돼야 되는데 저는 좀 이렇게 뭐든지 좀 음, 이렇게 좀 어, 세밀하게 계획을 좀 잘 세우거든요. 개척할 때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 응답받고 개척하라 그래서 응답받고 개척을 시작하면서 제 나름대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 삼 개월 동안은 개척 시작하고 삼 개월 동안은 이렇게 하고 일 년 동안은 이렇게 하고 이 년 동안은 이렇게 하고 삼 년째는 이렇게 하고 칠 년째는 이렇게 하고 십 년째는 이렇게 하고 십이 년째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십팔 년째는 이렇게. 십팔 자 들어간 거는 뭐냐면 열여덟 번째, 그 웨슬레가 열여덟 번째 아들이래 가지고 십팔 년째는 이렇게 애를 놓으면 열여덟 명은 낳아야 웨슬레 같은 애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새 우리나라에서 한 명, 두 명밖에 안 나오니까 그런 사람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아, 계획한 대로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계획한 대로는 딱 하나 됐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쩜 모르겠습니다. 어거지로 됐는지 하여튼 모르겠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개척하고 삼 년째는 직분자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해가지고 했는데 진짜 삼 년째 됐네. 예, 이렇게 직분자는 세웠습니다. 그거는 뭐 하여튼 계획대로는 된데 나머지들은 하나님이 응답 주신 것이 있는데 아휴, 속은 탑니다. 지금 시간은 막 그냥 얼마나 쏜살같이 일 년 일 년 막 시간이 막 정신없이 달려가는데 아, 약속하신 말씀은 아직도 아, 가물가물 손에 안 잡히고 있고 음, 그래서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속 타는 게 있는데 주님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믿음으로 선을 향하여 달려가다가 낙심치 아니하면 때가 되매 거두리라. 오늘 본문 말씀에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실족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데는 그러죠. 수십 번을 기도하고 수백 번을 기도하고 일 년을 기다리고 십 년을 기다려도 응답되지 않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 정말로 그들이 꿈꾸는 거하고는 전혀 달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같은 메시아를 기다린 거예요. 정치적인 메시아, 애굽에서 건졌던 모세, 로마의 속국에서 건져줄 수 있는 정치적 메시아. 두 번째, 신앙적 메시아. 모세가 애굽 이스라엘 광야에 나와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성막을 짓고 제도화 만들고 법, 그 법궤를 만들고 제사가 제, 예배 제사가 하나님 앞에서 형성되어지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고 이런 종교적 신앙의 메시아. 마지막 세 번째로는 경제적 메시아입니다. 경제적 메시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왔는데 농사를 짓지 아니하고도 사십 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물이 없을 때는 물을 나게 해주시고 그 생명을 유지해서 한 나라를 세워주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원해서 그런 메시아관이 형성되어진 게 아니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 사백 년을 하잖아요. 그죠? 그 어려움 가운데 사백 년 있었던 것처럼 말라기를 끝내면서 메시아가 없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도 아니하시고 선지자도 없는 사백 년 시간 동안 암흑시대를 살면서, 그리고 로마의 속국으로, 그전에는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그전에는 바벨론의 속국으로 잠깐 잠깐 독립을 했다가 다시 속국, 다시 속국, 그 어려움에 빠지니까 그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자연스럽게 토속적인 신앙이 형성돼 버린 거예요. 성경적인 메시아가 아니 아닌 성경을 보면서도 성경을, 성경을 그냥 지나가 버리고 그들이 원하는 토속적인 메시아관이 형성되긴 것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 그래서 그것이 세례 요한에게도 자동적으로 인식이 되어 버린 거예요. 디엔에이가 그렇게 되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메시아는 오시면 뭐 해야 되는데? 로마를 첫째는 물리쳐야 되는데 예수님은 아무것도 그 일을 안 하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일으키시고 사천 명 보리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시면서 정말로 경제적 메시아인 것 같은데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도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제를 회복시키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것, 분명히 능력이 있는데 로마를 물리치지 않고, 분명히 능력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이지 아니하고, 매일 그냥 오병이어를 일으키면 될 텐데 그것도 한 번으로 끝나버리고, 그리고 막 추앙하려 그러니까 제자들 보고 야 시로 가자 하면서 두로와 시돈 땅에 가가지고 이스라엘을 벗어나서 며칠 쉬다가 또 오시고, 이러니까 감옥에 있는 요한이 자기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꿈꾸던 메시아 안에서 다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낙심되어지는 마음이 그의 신앙까지 흔들려져 버렸어요. 그때 주님이 이 세례 요한 보고 하는 얘기가, 나로 인하여 낙심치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주님의 뜻을 찾고, 어떻게 하면 주님의 뜻을 찾고 갈 수 있을까? 어, 오늘 돌아오는 주일날도 이제 베드로서를 보면서 아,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깨어있는, 낙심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축복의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 앞에서 소경이 보고 앉은뱅이가 걷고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고 귀머거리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그대로 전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서 소경이 눈 뜨는 걸 보고 앉은뱅이가 걷고 문둥이가 깨끗함을 당하고 귀머거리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하고 그 믿음으로 충천했던, 성령으로 충만했던 세례 요한도 감옥에서 그 어려운 환경에서 고통의 환경과 두 번째는 자기 생각과 맞지 아니하는 이러한 것을 보며 신앙이 흔들렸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의 살아갈 때도 정말로 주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는지, 정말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는지 가끔씩 회의가 들고 가끔씩 고민이 되고 가끔씩 진짜 내 기도 이것을 응답하시는 건가 하는 고민이 될 때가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고 흔들리지 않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응답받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능력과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정말로 요동치고 이 나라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미국을 통해서 일본이, 미국과 일본이 우리나라에 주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통로임을 믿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이 어려움을 대한민국이 잘 견디고 이기게 도와주옵시고 북한 김일성, 김정일이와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 집, 어, 집단들을 멸하시고 이천삼백만을 건져주시고 전 세계로 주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대한민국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나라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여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발견하며 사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시고 부르짖어 간구하는 기도에 다 응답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